더원TV 발전을 위해 꼭 구독 눌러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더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자의반 타의반 더원티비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 형?
응.
충성.
알았어. 제작사 차렸어.
에?
제작사.
영화? 영화 제작사? 형, 그, 저 영화 찍으시니까.
아니, 뭐 영화, 영화는 뭐 좀 이따가 하고 다른 것 좀 하려고 많이 도와줘.
어. 왜, 뭐, 제가 뭐, 오에스티 뭐 이런 거, 음악 같은 건 뭐.
뭐 음악은 음악이지만 뭐 여러 가지 도와달라고.
아, 아, 형 원하면 뭐 제가 뭐 웬만한 건 다, 웬만한 건 다.
바꿨지?
뭐 그런 거예요. 뭐 받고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아무 때나 오케이죠. 아무 때나 오케이죠.
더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긴 어딜 가. <laughs> 뭐 얘기도 안 하고. 최소한의 의사를 타진하고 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짜증나 진짜.
아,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부터 우리 더원 씨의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기자회견이에요 이게?
먼저 영화 배우로 데뷔하신 소감부터 한 말씀 들어볼까요?
무슨 영화배우, 영화배우. 엑스트라 그냥 한번 그냥 한 거예요. 뭔 영화배우예요.
제가 그냥 듣기로는 감독님 멱살을 잡고 들어 올렸다, 약간 이런 얘기가 있던데 어쩌다가 영화 배우로 이 영화에 출연하게 되신 건지 그게 정말 궁금합니다.
들어 올렸다?
하, 어렸을 때부터 영화는 내 인생이구나라는 마음가짐의 느낌이 좀 method적으로 작용이 돼서 한국 영화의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나, 깊은 내면적인 고민과 또 소리꾼이라는 영화의 주제와 또 제가 갖고 있는 음악적인 열정이 맞았는데, 아, 주연 배우나 이런 거에 날 공격하니까 나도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이렇게 술술 얘기하신다고요?
엑스트라라고, 엑스트라. 무지 형이 워낙 친한 형이고 감독님도 친해서.
근데 친하다는 생각 정말 맞으신가요? 감독님 정말 친하신가요?
저는 오늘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연예인 만나서 되게 좀 긴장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수작질이에요 지금 다들.
본인의 연기력을 평가하신다면
뭘 연기력을 평가해요. 그냥 서 있다 내려오라 그래갖고.
내가 주연을 맡는 게 맞다.
미쳐가는구나 지금, 미쳐가.
원희 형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야, 너 쓸데없는 질문 왜 해 지금? 팔십구 킬로그램 나가.
오. 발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
발 사이즈 이백칠십.
티셔츠는 라지 입으세요?
엑스라지 입어요.
오케이. <laughs> 북이 있는데요?
어, 이게 마치 준비된 것처럼.
북도 갖고 왔어. 붉은 점 푹 반간진수로 먹으라느냐.
아, 여러분 박수!
덜하기 이렇게 판소리 할 줄 몰랐어요.
붉은 점 푹 더. 소리꾼이라는 영화 주제곡을 또 제가 부르게 됐었는데, 자, 그러면 최초로 음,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유리입니다. 더원TV 이번에 소리꾼 특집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신다고 했는데 제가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하고요. 더원 오빠 연기를 하셨잖아요. 즐기시더라고요. method의 연기? 물 만난 고기? 네, 제가 너무 오프닝이 길었죠? 동환씨, 동환씨 소환 부탁드립니다. 동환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도환입니다. 무성 형님, 더원 형님의 더원TV 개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불어 영화 소리꾼도 많은 관심과 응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더원TV 정말 응원하고요. 구독자 수도 많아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소리꾼 그리고 이유리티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 이유리티비에 오셔서 그분들 그대로 이유리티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더원TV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소리로 마무리하시죠.
더원티비, 소리꾼, 이유리티비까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신 향한 내 마음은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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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뿐이에요. 사랑뿐.
입금 입금 문자.
야, 다시.
아, 입금 문자.
다시 해, 너, 씨.
행사, 행사 입금.
야!
행사 입금.
빨리 끊어, 씨. 뭐야, 또 이거는. 아, 노래방 기계를 또 갖다 놨네. 아, 도대체 뭐 어떤 분이 오는 거고, 뭐 언제 오는 거야? 그 언제 온다는 것도 얘기를 안 해줘. 밤에 와? 한 시간 뒤에 와? 곧 와? 무슨 일을 이런 식으로 해요? 에?
저 노래 가르쳐 주신다고.
네. 아, 근데 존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김미미.
본명이 미미요?
네, 아름다움이 두 개. 아름다움이 지나치면 독이 된다는데.
네, 무슨 노래 하시려고? 제 노래는 아니죠?
맞아요. 근데 죄송하지만 제가 오기 전에 순댓국을 먹고 왔는데 마늘송하고 양파를 좀 먹어가지고 스멜이 좀 이쪽도 좀 뭐 드신 것 같은 느낌이 살살.
네. 아, 그래요? 어, 저쪽 보고 얘기하세요. 네. 아, 저는 뭐 먹었지 나? 전 육회비빔밥 먹었어요.
무엇이 중헌디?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
근데 사실 노래방 점수가 정확한 건 아니고, 오, 팔십, 어, 기계가 좋네요. 한 번에 많은 걸 가르쳐 드릴 수는 없긴 한데 콧소리, 입소리, 숨소리 이 세 개를 갖고 정리를 하거나 섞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요, 소리꾼 영화 갔었는데 영화에 나오셨다고 들었는데 안 나오셨죠? 통편집 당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무슨 역으로 나오신 거예요?
그 저 나왔어요.
나오긴 나오신 거예요?
세 컷 나왔어요. 세 컷.
혹시 쌍수 하셨어요? 쌍수?
아니요, 쌍수는 아니고, 네, 눈썹 문신 하면서 이 얘기를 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네. 자연스럽게 잘하셨네요.
노래 배우러 오신 거 맞아요, 근데?
네, 네, 누나라고 해주세요.
<laughs> 네. 야! 밖에 누구 있죠?
누나.
아니, 그러니까 누구 있지 않아요, 밖에? 저보고 인지도 테스트를 하랍니다. 인지도 테스트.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경 벗어야지.
안경 왜 벗어요? 못 알아볼 수 있는데.
그지. 마스크도 하고 안경도 벗어야지.
마스크도 쓰라고요? 마스크 벗, 마스크 쓰고 안경 쓰면 아무도 못 알아봐요.
응. 가자, 안경 벗어. 안경 벗어. 마스크 해.
나를 알아보고 못 알아보고를 떠나서 <laughs> 사람들이 반응을 안 해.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오.
사실은 지금 판넬 들고 계신 분이 더원 씨인데.
음.
제가 인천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네네네.
이쪽에서 타야 돼요. 저쪽에서 타야 돼요.
인천이면요, 이쪽이 맞고요. 조금 더 내려가셔야 될 텐데.
작전동인데 구천오백 번이 저기 있긴 있는데.
어, 네.
어.
네, 이벤트 참여하시고 가세요.
저 엄청 팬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 선생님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마스크 쓰고 안경 벗었는데도 보여요?
네.
오, 저 선생님 팬이에요 이러시는데. 아, 진짜 아깝네요. 네. 안경을 끼고 이제. 자, 감사합니다. 안경 꼈는데 못 알아봤어. <laughs> 이런 제.